80 몇이야?
86. 와.
심각하긴 하다.
제가 원래 평균 비시즌 체중 92에서 94 정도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지금 정도 지방량일 때. 아니 근데 진짜 제가 태어나서 저 80kg대 체중을 본 시즌 때를 제외하고는 비시즌에 80kg대를 본 거는 진짜 제가 한 23살 때 첫 대회 뛸 때 제가 88 찍었거든요. 비시즌 체중을. 몇 년 사이에 6kg가 날라가고 지금 86.
지금 그냥 몸 좋다는 느낌보다 약간 좀 어깨 넓으네? 야, 뭐
아니 근데 진짜 저 진짜 맘먹고 제가 한 달 만에 90 넘는 거 보여드릴게요.
시합 나가면 입상하겠다.
저 지금 체지방 별로 안 찌게 하면서 진짜 제가 한 달 만에 90 넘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.
얘가 하는 말 아무도 안 들어 지금.
진짜로 저 바로 올린다니까. 저 진짜 맘먹고. 안녕하세요, 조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서 인사드리게 됐네요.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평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저 요즘 근래 응냐
진중한 거 하려고 하자마자 바로
안 되겠다. 원래대로 돌아가겠다. <clears throat>
이어서.
원래대로 할게.
응.
안녕하세요, 조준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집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요즘 근래에 댓글을 보다 보니까 이런 글들이 다시 조금씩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. 저한테 막 로이더 새끼, 뭐 약 다 빠졌네, 몸 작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댓글들을 보면서 기분이 나빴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사실이니까. 요즘 몸이 작아, 그러니까 제가 약을 썼다 이게 사실인 게 아니라 제가 요즘 몸이 작아진 게 좀 사실이라고 느끼긴 하거든요, 저 스스로도.
반전은 없네.
그래서 요즘에 씻으면서 예전에는 거울을 보면 어제보다 나은 오늘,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기다리며 난 오늘도 닭을 씻고 운동을 해야지, 이런 마음을 굉장히 많이 느꼈었는데 요즘 거울을 보면 어제보다 조금 못한 것 같지만 이 정도면 선방했다. <laughs> 진짜 나 이 생각 존나 많이 해. 예전에 진짜 하루하루 발전되는 걸 기대하면서 살았었는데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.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 성격 자체가 굉장히 뭔가 하나에 깊게 몰두를 하면 다른 것들을 좀 잊어버리는 성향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운동도 한 6년, 5년 동안 계속 그것만 생각하면서 미쳐 살았던 거고, 요즘에 그래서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아무래도 운동에 대해서 전만큼 100% 신경을 쓰지는 못했는데 이제 막 뭐 대회 나가는 거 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제 주변에 실제로 저한테도 예전에 형이 그리워요, 예전에 너가 그리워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진짜 이번에 제 계획은 사실 몸이라는 게 뭐 한두 달 만에 뚝딱뚝딱 만들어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한두 달이 아니라 거의 한 반년 정도 천천히 몸을 만들고 준비를 하면서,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막 대회 뛰고 하는 거 보다 보니까 저도 대회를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이제는 말로만, 지금 몇 달째 그러고 있는데 말로만 몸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몸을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먼저 가볍게 다이어트를 진행을 해서, 어차피 다음 달에 제가 좀 몸을 만들어야 되는 촬영이 있어서 다이어트를 조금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다시 한 몇 달 정도 몸을 올린 다음에 다시 다이어트를 진행을 해서 대회를 나가는 과정까지를 보여드릴 생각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중에 저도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여러 가지로 저도 좀 더 많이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예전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. 또 제가 이제 나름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잖아요. 제가 또 이제 유튜버고 인스타도 조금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찾아뵈면서 여러 가지로 제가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들 도움받으면서 정말 잘 준비해서 내년에 정말, 나 얼마나 됐지? 대회 나간 게?
모르지 난.
제가 마지막으로 대회 나갔던 게 아마 마이애미일 거예요. 그게 아마 19년도 마이애미가 이제 마지막일 건데, 2021년에 다시 제가 제대로 대회를 준비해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우승할 수 있겠어?
어?
우승할 수 있겠어?
아, 뭐 이게 뭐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거지 뭐. 아무튼 저는 이제부터 진짜 제대로 몸 만들 겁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언제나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 사랑합니다. 안녕!
약을 쓴다는 거지?
뭔 개소리야.